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산리오 가구들 다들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미보 카드가 없어도 다른 분들이랑 거래를 하면 이게 아이템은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카페나 다른 커뮤니티에서 많이 거래가 되더라고요. 아직 좀 비싸긴 하죠. 저도 몇몇 산리오 주민 아이템들로 섬을 조금씩 꾸며가고 있는데요. 음, 토비랑 피카의 가구가 섬 꾸미기 할 때 확실히 좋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섬 꾸미기가 조금 애매한 릴라의 헬로키티 아이템을 가지고 우리 릴라의 여기 집 옆에 작은 땅을 꾸며주려고 합니다. 뭘 만들까 좀 고민을 하다가 좀 작은 이동식 도서관 같은 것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카페는 피카나 마티 가구들이 더 잘 어울려가지고요. 자, 먼저 제일 안쪽에 두 칸짜리 절벽을 세워줄게요. 뿅. 절벽 위에 아이템을 놔야 돼가지고 앞에 절벽을 한 칸 더 만들어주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절벽 위에다가 헬로키티 서랍장을 놓을게요. 이걸 놓는 이유는 저 서랍장 위에 큰 저 키티 귀랑 리본이 이동식 도서관 트럭의 포인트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자, 올라가려고 만든 절벽을 없애버리고 절벽 앞면에 리폼해둔 심플 패널을 채워줄게요. 저는 도서관을 생각해서 요걸 골랐는데 빵집, 카페 등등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다른 디자인을 선택해도 됩니다. 그리고 그 심플 패널 앞에다가 이렇게 리폼한 노점을 세워줄게요. 어, 저 디자인 제가 발그림을 그린 건데 너무 별로여가지고 <laughs> 그래도 받고 싶다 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코드는 적어둘게요. 여튼 이렇게 보면 서랍장이 제대로 포인트가 되죠. 이번에는 저의 발그림 디자인으로 리폼한 노점을 옆면으로 세워주고 안으로 쭉 밀어줍니다. 앞면 노점보다 더 들어가게. 그 상태로 서서 인형이나 노음을 배치합니다. 인형의 방향이 이렇게 정면을 봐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요즘 많이 쓰기 시작한 얼굴 간판을 놓을 건데 이것도 <laughs> 저의 발그림, 발그림이어가지고 <laughs> 책 읽는 키티인데 망했어요. <laughs> 이것도 좀 다시 잘 그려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이걸로 이렇게 인형 앞에 세워줄게요. 자, 어딘가 좀 찌그러진 키티 창구지만 우리 멍뭉이 직원이 잘 보이죠? <laughs> 자, 그 옆에다가 다이너 소파를 놔줍니다. 짠! 클레어도 만족하는 도서관 트럭이 완성되어 가고 있네요. <laughs> 빨리 고쳐야지 저거. 자, 노점 위에는 사인 책, 잡지 같은 거를 올려놔주고요. 트럭 앞에는 키티 테이블을 놔서 좀 주민들이 책을 볼 수 있는 장소로 만들어주겠습니다. 키티 테이블은 왠지 약간 유치원 테이블 생각나요. 테이블 위에는 그림 그리기 세트 그리고 책을 놓을게요. 자, 타이어도 하나 놔봤는데 더 트럭 같아지고 좋네요. 자, 여기다가 이제 귀여운 키티 의자들을 놓읍시다. 제발 좀 주민들이 쓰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제발. 자, 여기다가 하나 더 의자를 놓겠습니다. 짜잔. 오, 이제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여기 약간 오른쪽 비어있는 곳만 채울게요. 이번에 추가된 캐로피 밥상. 이게 은근 여기저기 쓰기 좋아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키티 화분을 올려놓겠습니다. 뿅.
그리고 요즘 핫한 우산을 이용한 디자인, 우산 박스 디자인을 선택해서 장식하기를 누르고 정면이 보이게 돌려주면 됩니다. 파랑 지붕 냥이네 집 너무 귀엽죠? 크, 이제 다 됐습니다. 도서관 개장 기념으로 마티가 놀러왔어요. <laughs> 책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어 보이지만. 오, 릴라, 릴라, 릴라도 왔다, 릴라도. 오호, 웬일이야. 니네들 책 좋아하는 애들이었구나. <laughs> 대박. 야, 진짜 너무 드문 일인데, 야, 이런 맛에 진짜 성공사를 하죠. 크. 자, 오늘은 이렇게 릴라의 키티 가구들로 키티 북트럭을 만들어 봤습니다. 대부분 마티, 에뜨와르, 피카 가구들을 좋아하시는데 키티 가구들도 이렇게 예뻐요. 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